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8장 31절에서 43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에봇 받침의 겉옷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일반 제사장들의 속옷까지 가장 아주 자세하게 하나님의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어떤 실을 사용하고 방울과 석류 모양의 술을 어떻게 놓을 것을 자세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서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새겨서 맨 앞에 그 글이 나오도록 해서 백성들의 성물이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록 하게 만들라라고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속옷까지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실과 모양으로 만들어 입어서 하나님 앞에서는 제사장들이 영원히 후손까지 그 규례들을 지키도록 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의복에 관한 하나님의 지시는 제사장의 직무가 얼마만큼 거룩하고 중요한 직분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제사장과 같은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몸과 마음을 항상 잘 준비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35절에도 또 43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의복을 입어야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제사장들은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의복을 갖추어 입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 앞에도 합당하게 설 수 있다는 것이죠. 은혜의 시대인 지금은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의복의 제약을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날마다 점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배를 섬기고 예배위원으로 또 봉사위원으로 또 앞에 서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또 사명을 감당하는 직분자와 사명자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성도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함이 있는지, 그리고 오늘 우리의 부족함을 알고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서고 있는지를 잘 점검해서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망령되이 하나님을 섬기는 죄를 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몸과 마음가짐이 하나님 앞에 성결하고 거룩한 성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복이 있는 우리 서문교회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 이름으로 소원합니다.